오늘은 메시아의 예표인 첫 수컷, 메시아의 예표인 첫 수컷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짧은 이 5절에 대단히 중요한 비밀을 여기에 밝혀놓으셨어요. 그것은 이제 메시아의 예표로 첫 수컷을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짐승이 딱 정해져 있어요. 소와 양. 그 소가 낳은 맏배, 그 중에서 암컷 말고 수컷. 또 양이 낳은 맏배 중에 또 암컷 말고 수컷은 이제 특별하게 다뤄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소는 왜 기르냐면 그 시대에 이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소를 부려서 농사를 짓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소 가지고 전부 이렇게 밭을 갈잖아요. 그리고 양은 왜 키우냐면 이 털이 귀하기 때문에 털 깎아서 계속 쓰려고 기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제 소든지 양이든지 첫 번 낳은 수컷은 그런 일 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으로 이제 하나님께 일단 제사를 드리고 거기서 나오는 그런 고기를 가족이 같이 먹어라. 여호와 앞에서 먹어라. 이거는 집에서 먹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예식이에요, 예식. 하나님 전에서 먹어야 된다. 그리고 피는 이 제단에 뿌리지 않고 땅에다가 뿌리라고 그랬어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런 원리를 지금 이 5절에다 넣어줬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가 이제 메시아로 이 땅에 와서 바로 인류의 죄를 위해서 대속물이 될 거다. 그러면 그의 피는 희생의 피가 될 거다. 너희는 그가 속죄의 대속물이 된 것을 너희가 그 몸을 받아 먹으면 너희에게 속죄의 그 은혜가 들어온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마다 가정마다 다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계속 우리는 죄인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는 것을 믿고 그렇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맏배 첫 새끼는, 첫 수컷 새끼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바치고 그런 예식을 통해서 너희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계속 경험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성경은 구체적으로 정확한 겁니다. 근데 이걸 뭣도 모르고 잘못 알고 읽고 해석하고 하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고 비밀이고 이것은 점점 점점 밝혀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령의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왜 이 말씀을 구약에서 하시고 신약에서 성취하시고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 왜 이것이 복음인가를 깨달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세 가지 과정이 필요해요. 첫째, 19절에 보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라. 그래서 그러니까 특별히 그는 고르고 뽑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소든 양이든 첫 배를 통해서 태어난 그 중에 암컷 말고 수컷은 반드시 구별해라. 이것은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그 소는 절대 그동안 부리거나 양털 깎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순전히 하나님 앞에 바쳐지기 위해서 기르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것은 바로 이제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이제 희생 제물이 될 거고, 왜 희생을 당하느냐? 바로 너희가 그 죄 지은 것을 그 수컷을 통해서 대속을 함으로 그 제물을 너희가 먹고 그 구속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다. 사람들은 뭔가 지도자가 나타나면은 막 그 앞에 그냥 경배하고 막 높이고 막 그러잖아요. 어떤 지도자든지 다 높임을 받으려고 그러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높임을 받아야 되는데 정반대로 오셨다는 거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스스로 낮아져서 어디까지 섬기냐? 대신 죽기까지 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이렇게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어요.
이런 말씀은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또 계시해 놓으신 이러한 성경의 진리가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벗겨져서 이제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그게 성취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사람이 죄를 져서 멸망을 당할 것을 하나님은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바로 메시아가 되셔서 이렇게 예표를 따라 그대로 오셔서 하나님 자신이 대신 희생을 함으로 사람들에게 그 죄값을 싹 씻고 새로운 생명을 먹게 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종교 서적을 봐도 이런 거 없어요. 어떤 철학자의 그 주장을 들어도 이런 것은 없다. 이런 진리는 없는 거예요. 다 잘났다고 자기를 따르라고 하고 이 뜻을 알고 잘 순종하라고 그러고 이렇게 그냥 가르칠 뿐이지, 하나님 자신이 이렇게 대신 사람을 위해서 죄값을 대신 치르고 그 사랑과 그 희생으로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은 이건 성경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진짜 진리라는 걸 깨닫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과정은 뭐냐? 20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서 먹으라 그랬어요. 자기가 자기들 짐승이니까 자기 주권이 있을 것 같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거 아니고 하나님 거다. 그래서 하나님 전으로 그 수컷을 가지고 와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년 그랬어요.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내 여호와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랬어요. 이건 완전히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행위예요. 매년 첫 배 수컷 잘 길러가지고 아무 일도 시키지 말고 고스란히 길러서 가지고 와. 그리고 내 앞에서 제사 드리고 그 제물 먹어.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그런 지시예요. 우리들이 매년마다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왜? 우리는 죄의 속성이 여전히 있고 또 우리 사람의 자아는 자기의 이러한 생각과 욕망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하나님의 이 진리로 다시 깨닫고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고 다시 죄를 씻고 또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또 새롭게 변화되고 하는 과정이 일평생 필요한 거예요. 매년 하라고 그랬어요. 이와 같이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제물로 드리고 그 고기를 하나님 앞에서 그 뜻을 새기면서 먹음으로 바로 그 희생된 그 생명은 이제 내게로 전이돼서 나의 죄는 다 씻었고 새 생명을 얻는다. 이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는 전날 저녁에 마태복음 26장 26절에 마지막 제자와의 만찬을 했어요. 그 마지막 식사예요. 그래서 그때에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예수님의 몸이래요. 그러니까 이 수컷의 몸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린 후에 그 수컷의 그 제단에 올렸던 그 수컷을 나눠서 먹으라. 가족들이 나눠서 먹어라. 몸을. 이것처럼 우리는 죄는 우리가 짓고 죄값은 하나님이 치르시고, 그리고 우리는 바로 그 이제 몸을 먹음으로 죄 없는 자로 변화가 되고 우리의 죄값이 해결되는 이 속죄의 원리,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에게 대속물이 되게 하시고 사람에게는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유일한 구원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주 유명한 말씀을 요한복음에 하셨는데 이 원리를 <clears throat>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사람들에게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요한복음 6장 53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왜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느냐를 영적으로 지금 해석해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왜 주셨느냐? 너에게 왜 이 먹을 걸 주셨느냐? 너희에게 왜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새 생명을 먹이게 하려고 하느냐? 이걸 좀 설명하는 거란 말이에요. 구약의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상에 오셔서 이루신 그 십자가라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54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이 생명은 단순히 목숨을 살리는 게 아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영원히 사는 것이다. 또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그 디데이는 마지막 날이다. 종말이다. 그 디데이에 너희가 영혼도 또 혼도 몸도 그날 살아나서 그때부터 영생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이 절정의 날이란 말이에요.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이게 바로 구약의 만나의 영적 의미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은 만나가 있잖아요. 만나. 직접 구약시대에 광야 40년 동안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는 그 땅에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고 바위에서 물을 내셔서 그 만나와 물을 먹음으로 그들이 40년 생명을 지켰잖아요. 그게 바로 인자의 살과 피다, 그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잘 안 믿어요. 영원히 산다는 걸 잘 안 믿는다고. 진짜 사람이 영원히 살까? 굉장히 뜬금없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이거는 복음을 믿고 성령의 깨달음에 확신이 생기지 않으면 못 믿는 거예요. 이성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진리가 깨달아지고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체험을 주시면 이게 사실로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고 못 받고는 우리가 억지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지식이 아무리 출중해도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그 계시가 우리에게 깨달아지고 성령이 확신을 주셔야 이게 사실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또 하나 원리, 중요한 원리가 남아 있어요. 21절부터 23절. 피는 땅에 쏟으라 그랬어요.
앞에서 피는 생명이니 피는 먹지 말라 그런 그 구절이 있었죠. 피는 못 먹게 했어요. 땅에 쏟아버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인자의 살과 피를 너희가 먹어야 된다, 이렇게 피를 먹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왜 여기서는 피는 땅에 쏟아야 되느냐? 그것은 순서의 문제, 순서. 23절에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피는 생명인데 이 피가 땅에 쏟아지는 것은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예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죽어야 그 죽음을 통해 우리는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예수님의 살과 피로 비유해서 먹는 거예요. 깨달으셨습니까? 먼저 죽었다는 사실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먼저 피를 흘려 땅바닥에 그 생명이 땅바닥에 쏟아졌다는 그 희생의 죽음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계속 떡과 포도주로 그것을 계속 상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먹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여기서 지금 21절에서 23절에 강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먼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를 해주실 그 죽음은 어떤 죽음이냐? 우리처럼 똑같은 죄가 있는 자가 대신 죽는다고 대속이 안 되잖아요. 우리 모두가 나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희생할 거야, 희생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값이 없어요. 자기 죄값이라고. 그런데 예수님만은 그 피를 흘려 죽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죄값을 씻어주는 귀한 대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걸 여기서 뭐라고 말씀했느냐? 21절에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절대로 흠 있는 거 가지고 와서 피 흘려봐 이거 소용없다. 사람이 아무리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의 제물이 된다 할지 소용없어요. 흠이 없는 전혀 하자가 없는 그 생명이 대신 죽어야 그것이 값이 되는 것이다. 예수님은 바로 흠이 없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바로 희생의 그 대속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가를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 죄는 없어지는 거라고. 그래서 피를 땅에 쏟는 희생이 메시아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구원을 받아서 예수님의 그 살과 피가 우리를 위해 희생해 주신 대속물이라는 걸 알고 우리가 먹어야만 그 다음에는 그 대속물의 그 값어치가 우리에게 전이돼 가지고 우리는 죄인이 아닌 의로운 자로 변화되는 거라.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성찬으로 받는 것은 바로 이 진리가 이루어져서 우리에게 그대로 전이된다는 걸 믿는 신앙 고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피를 마시라 그런 거지. 본래 생명은 마시면 안 되는 거야. 죽인다는 뜻이 되니까. 그만큼 귀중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장 귀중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그 대속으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믿음으로 성찬을 통해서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확신, 우리에게는 그 구원이 이루어져서 확신하는 것이 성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삶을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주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게 있어요. 그날이 될 때까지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누가복음 9장 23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라는 말은 뭐냐? 나는 죄인이에요. 죄된 삶을 살고 있어요. 저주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없애야 되는 거예요. 그대로 나는 이렇게 살고 싶고 나는 이러한 가치관 가지고 나는 이렇게 이 땅에서 살 거야. 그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죄된 이 영혼 몸은 우리가 죽여야 되는 거예요. 새 영혼 몸으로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 십자가가 필요해요. 그래서 십자가를 따라가는 거라고요. 믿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는데 우리는 그로 인해서 죄를 다 씻고 영광을 받는다? 그건 나중에 받아야지. 지금은 아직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될 시간이지 영광의 시간이 아니에요. 미리 여기서 영광을 받으면 안 돼요. 우리는 철저히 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이 시작됐기 때문에 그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는 내 옛사람은 죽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걸 자꾸 부인해야 되고, 새 사람, 새 생명이 살아나야 되기 때문에 십자가를 자꾸 따라가고, 요 생활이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근데 웬 기독교의 신앙생활이 이렇게 그냥 세상 것에 취해가지고 더 많은 복을 받아야 되고 더 그냥 높아져야 되고 뭔가 힘을 더 이 세상에서 막 활발하게 막 쏟아야지 살맛 나는 것처럼 왜 기독교인들이 그러냐고. 날마다 자기 부인 주의 십자가 뒤를 따르는 이 삶이 지금 바쁜 사람들인데 기가 살아가지고 엉뚱한 짓 하며 사는 게 과연 자기 부인의 삶이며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이냐. 다 그게 가짜인 거야. 오늘도 우리는 나를 죽이는 하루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내 안에 이 죄를 이겨내는 그 고난을 몸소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바로 예수의 십자가로 그렇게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본받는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없이 이 땅에서 나는 기독교인이니까 모든 것은 다 이제 다 하나님께로부터 보장받았다. 천만에. 먼저 될 자가 나중 될 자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마지막 날에 살릴 건데 그 마지막 날에 우리가 거기에 주님 앞에 서지 못하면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구원은 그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을 따라가야 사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 된 것처럼 우리 기독교인이 이 땅에서 날뛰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날뛰는 게 아니라 이제 새로 막 거듭나가지고 막 따라가기도 바쁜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 부인이 하나도 없어요. 자기를 절제할 생각이 없어요. 막 더 그냥 부풀어 나서 십자가가 아니라 빨리 영광을 누려야 되겠다. 그게 아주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으로 오히려 저 영광의 세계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셔가지고 낮고 천한 곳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자기를 죽기까지 복종을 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놓고 올라가서 천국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서도 그 나라에서도 우리를 위해서만 지금 계속 헌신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구원받았다고 이렇게 언약만 하나 붙들고는 지멋대로 살다가 예수님 만날 거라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고 그 교만한 마음이 어떻게 그게 그날에 주님을 만날 수가 있냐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십자가를, 우리의 십자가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 십자가를 믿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만큼 또 손해를 보고 희생되고 고난도 있고 다 그걸 짊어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거 없이 우리 자아가 죽을 수가 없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이 동일한 이 오늘 본문의 메시아 예표로 주신 이 첫 수컷처럼 우리는 철저하게 우리 자아를 죽이고 새로운 생명을 우리가 점점 점점 온전하게 만들어 나가며 예수님의 그 디데이 날에 꼭 주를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